안녕하세요, 천소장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스위스 포낙 보청기 충전 오류 이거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위스 포낙 보청기 같은 경우에 이제 충전하는 보청기는 다른 회사의 보청기들과 조금 다른 게 보청기 뒷면에 볼륨 조절기 가운데 이 상태 등이 따로 표시가 됩니다. 이 상태 등을 보고 어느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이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초록 색깔 불이 들어와 있다는 것은 충전이 거의 다 돼 있다는 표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 반대쪽에는 지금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충전을 했을 때 이렇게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는 충전기 뒷면에 전기를 꽂았을 때 불이 들어오는지를 확인을 하시고, 그 다음에 보청기를 딱 빼보시면 보청기 뒷면에 이렇게 단자가 있어요. 이 단자와 충전기 안쪽에 있는 이 단자가 맞닿았을 때 충전이 되는 방식입니다. 충전기 단자 쪽에 이물질 같은 게 묻어서 접촉이 안 돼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이런 면봉으로 안쪽을 이렇게 조금씩 닦아 보시고 보청기를 꽂았는데도 아무런 불이 안 들어온다고 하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충전 상태의 과전류라든지 아니면 너무 오래 충전됐다든지 또는 다른 이유로 어떤 기기상의 일부 오류로 인해서 충전이 안 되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저희 표현으로는 락이 걸린 거를 풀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보청기를 초기화를 시켜 주셔야 되는데, 이 스위스 회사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고객들도 초기화를 쉽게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시키냐면, 자, 이 상태등을 기점으로 아래쪽이 볼륨을 줄이는 버튼입니다. 그리고 위쪽이 볼륨을 올리는 버튼인데, 이 볼륨을 줄이는 버튼을 꾹 누르시는 거예요. 그리고 5초 동안 계속 눌러주고 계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버튼은 떼시면 안 됩니다. 그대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위에 있는 버튼을 같이 눌러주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또 마음속으로 한 5초 정도 꾹 눌러주시는 거죠. 그리고 양쪽 다 손을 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혹시 모르기 때문에 다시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세요. 꾹 눌러서 5초 정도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버튼을 같이 눌러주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탁 떼시면, 초기화를 시키고 탁 꽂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불이 들어온다는 거는 이제 얘가 락이 걸렸다든지 이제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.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을 하실 수 있으니까 급하게 이제 뭐 충전을 했는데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